아침부터 핸드폰으로 알람이 크게 울리는데요. 근처에 홍수가 나서 난리인 것 같아요. 다행히 제가 있는 백 마일은 괜찮은데요.
Hi, how are you? Good morning.
이름이 좀 특이하죠? 이곳은 어, 카리브 골드러시 때 카리브 로드의 여행자를 위해서 지어진 roadhouse 이름을 땄다고 그래요. 그래서 영 mile house부터 쭉 이어져서 백 mile house, 윌리엄 레이크, 백오십 마일까지 이어진다고 해요. 오늘 아침에도 집 앞에 deer가 놀고 있고요. 근처에 아주 작은 갤러리가 있어서 구경하고 왔답니다. 백 마일에서 아직 한국인을 만나지 못했는데요. 제가 있는 동네를 잠깐 보여드릴게요.
You see Focus Fitness?
Yeah, fitness.
아주 시골 조그만한, 뭐 한국으로 따지면
Interior Iron Fitness?
It's supposed to be called interior.
양평에서도 조금 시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It's supposed to be called Focused Fitness.
그래도 백 마일 다운타운에는 모든 쇼핑몰들이 몰려 있어서
Uh, maybe change name.
Oh, let's go see.
그래도 편리하게 뭐 이것저것 이용할 수 있고요. 거기에서 제일 큰 피트니스 센터를 방문해 보았습니다. 한 달 가격은 구십 달러고요. 삼 개월 끊으면 백오십 달러, 그러니까 십오만 원 정도 되네요. 어, 어, 건장한, 어, 백인 아저씨가 혼자 운영, 운영을 하고 있었고요. 근처에 큰 마켓은 프레스코, 세이브온 마트가 있고요. 여기는 밴쿠버는 직원들이 거의 다 인도계잖아요. 여기는 다 백인이에요. 그래서 백인들의 삶을 더 잘 엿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소수의, 어, First Nation들이 있고요. 마트나 식당 직원들도 모두 백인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여기서 동양인으로 내가 잘 살아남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모두 친절하게 인사도 해주고 어디서 왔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흰색 좀 숏 스커트 같은 거 입고 나갔더니 어, 너 옷 너무 나이스하다 그러면서 어, 참 예쁘게 입었다. 어디 좋은 데 가니? 뭐 이러고 물어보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. 그렇게 옷에 신경을 쓰지 않는 곳이다 보니까 좀 잘 입고 나가면 어, 그걸 알아봐주고 막 인사 건네주고 말 걸고 참 친절한 것 같습니다. 근처 라라해치 쪽으로 가서, 어, 유기농 계란도 가지고 오고요. 백팔 마일 쪽에 큰 마트에 들려서 이것저것 구경도 했는데요. 음, 뭐 술부터 뭐 여러 가지를 팔았고요. 치킨도 팔고 요즘에 고기를 먹은 지 좀 오래됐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눈에 많이 가더라고요. 요즘 이렇게 양배추, 텃밭 재료로 해서 밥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.
어, 그리고 아침마다 깨워주는 고양이도 있고요. 문 앞에 항상 자주 밥 먹을 때면 나타나는 사슴도 있고, 어, 정말 이 캐나다다운 곳 같아요.
Good morning.
저는 만약에 캐나다에 온다면 다운타운은 뭐 한국이나 별 다를 게 없는 것 같아요. 정말 캐나다다운 이런 곳에 있는 게 좋은 경험이 될 듯 합니다.
잘 잤어?
어, 백 마일, 그 아까 얘기했듯이 어, 영 마일부터 쭉 올라오면서 정말 lake들이 많고요. 재미있는 곳들이 많아요. 그래서 영 마일부터 쭉 올라오면서 곳곳에 좋은 곳들을 여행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골드러시 시대에 trail과 기찻길이 있었다고 합니다. 네, 이 번, 이십사 번 고속도로, 구십칠 번 고속도로 만나는 곳의 이름이 구십삼 mile house고요. 북쪽으로 제가 지금 있는 곳 백 mile house, 백오, 백팔, 백십일, 백십사, 백이십이, 백이십칠 윌리엄 레이크, 백오십 마일까지 이어지고요. 남쪽으로 하면 칠십 mile house, 십육 mile house, 그 다음에 영 마일은 리블루트에서 시작해서 이름이 쭉 되어지고 남쪽으로 쭉 들어가면은 구십 프로 고속도로로 해서 밴쿠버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어, 지도를 보시면 제가 저기 점인데 어, 웃는 아이콘에 있고요. 주변이 지금 다 산불로 난리예요. 그리고 홍수도 나고 있고요. 밴쿠버 지역 안전한 곳을 제외하고는 여기가 광활한 산과 나무가 참 푸르른 곳인데 산불로 굉장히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.